오늘은 파주 운정에 위치한 함께커피를 소개합니다. 매장에서 직접 만드는 여러 종류의 식빵이 있어요. 저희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밤식빵. 이날은 밤식빵을 하나 샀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종류의 빵과 쿠키, 스콘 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쿠키를 먹어봤는데 되게 단맛도 별로 안 나고 맛있더라고요. 케이크와 마카롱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아직 케이크는 안 먹어봤고 마카롱을 예전에 먹어봤는데 그냥 그렇더라고요. 진열돼 있는 음료로는 콜드브루 원액, 요거트, 각종 과일청, 그리고 에이드, 밀크티 등이 있습니다. 8시부터 10시까지는 조식 메뉴를 이용할 수 있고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는 브런치 메뉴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 가족은 보통 브런치 메뉴를 이용해요. 이건 스파이시 불고기 치즈 샌드위치고 이건 연어 아보카도 샐러드인데 저희가 항상 방문할 때마다 시키는 단골 메뉴예요. 아보카도가 굉장히 신선하고 연어도 양도 많고 신선합니다. 저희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밤식빵이에요. 엄마한테 반 잘라서 안에 밤이 얼마나 많은지 보여달라고 했어요. 사실 저는 밤식빵을 싫어하는데 엄마랑 이모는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지금부터 나오는 영상은 다른 날 먹은 거라서 아까 보여드렸던 메뉴랑 로제 스파게티가 하나 추가됐어요. 저날은 배고파가지고 하나 더 시켰어요. 사실 스파게티는 전문적인 이탈리아 레스토랑에 비해서 그렇게 맛있진 않지만 되게 무난한 메뉴라서 브런치로 먹을 때 한 접시 정도는 시켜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불고기 샌드위치는 약간의 샐러드와 가지와 호박이 구워져서 나와서 굉장히 건강한 식단이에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그 샌드위치 안에 있는 불고기가 굉장히 고기 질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햄버거를 자주 시켜 먹다가 요즘에는 저 불고기 치즈 샌드위치를 시켜 먹고 있습니다.
연어 아보카도 샐러드는 진짜 저희 가족이 갈 때마다 한 번도 안 빼놓고 시키는 메뉴예요. 굉장히 신선한 아보카도가 반 개 정도 슬라이스돼서 들어가 있고 훈제 연어가 7조각에서 8조각 정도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격 대비 굉장히 양이 많은 것 같았어요. 오늘은 이렇게 함께커피를 소개해드렸고, 제가 오늘 처음 목소리를 녹음하는 거라서 많이 부족한데 봐주셔서 감사하고, 슬슬이의 vlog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